음, 유해인자들을 분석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근로자들의 직업성 질환을 예방하고.
현대인은 집보다 이곳에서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매일 일하고 있는 직장인데요. 때문에 우리 직장에서의 작업 환경이 나날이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울산대학교 병원에는 이 작업 환경과 관련된 특별한 팀이 있습니다.
산업 현장에서 작업 과정에서 발생하는 그 인체에 유해한 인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측정을 해서 그 결과가 우리 건강 상황에 뭐 미치는 영향이 있는지 없는지를 평가를 하고, 그 결과에 따라서 필요한 뭐 그 산업 현장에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울산대학교병원 내 작업 환경 측정이 진행되는 날.
작업 시간 동안에 계속 착용하고 계시면 돼요. 잠깐만 착용할 거라 가지고.
작업환경측정팀이 측정하는 유해물질은 무려 백구십여 가지나 된다고 합니다.
그릇들을 세척할 때 나는 소음이랑 작업장 내 실내 온습도를 측정하고 있습니다.
공기 중 분진부터 뉴스에서나 들어봤음직한 화학물질들까지.
차고 계셨다가 빼지 마시고. 네.
특히 울산은 석유화학, 자동차, 조선 등 다양한 환경의 작업장들이 많아 사업장에서는 작업 환경에 대한 관심과 인식이 높은데요. 포름알데히드 등 특별관리물질이 아홉 종에서 서른일곱 종으로 증가하는 등 산업보건에 대한 인식이 높아짐에 따라 작업환경측정팀의 역할은 나날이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아진 샘플들은 별관에 위치한 분석실로 옮겨지는데요. 이곳에는 소변, 혈액과 같은 생체시료 분석과 공기 중 유기화합물, 금속 분석 등 총 열네 대의 분석 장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지금 작업환경 측정 시료 중에서 어, 저희가 보통 알고 있는 유기화합물 종류 중에 톨루엔도 있고 벤젠도 있고 크실렌도 있는데요. 이런 음, 유해인자들을 분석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작업환경측정팀은 이렇게 근로자들이 일하는 환경 속에 어떤 해로운 물질이 있는지 분석하고 이를 보고서로 작성해 작업 환경을 개선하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공부를 하다 보니까 여기 소음이 구십칠에서 백이, 갱수에 대한 어떤 인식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작업환경 측정팀은 앞으로도 울산 지역에 어, 일하시는 모든 근로자들의 작업장의 환경을 측정 평가하여 쾌적한 환경으로 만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거고요. 그럼으로써 근로자들의 직업성 질환을 예방하고 울산 지역에 근로하시는 모든 분들을 위해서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질병에 맞선 건강뿐 아니라 나쁜 환경에 맞선 건강과 안전까지. 울산대학교병원 작업환경측정팀이 근로자의 건강과 안전을 보호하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